용이에요.
구이용 목전지 15kg를 시켰어요.
응.
우리 김 실장님의 <laughs> 아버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참. 이게 왜 필요했냐면 요즘 코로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고기를 먹으러 나가고 싶어도 사람 너무 많아서 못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 지인들에게 나눠주고자 고기를 시켰는데,
솔직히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.
그래서 지금 칼도 사왔어요. 이게 장미칼. 예, 가짜 같긴 한데 어쨌든 장미칼.
진짜래요.
애매해요, 장미칼. 어쨌든 장미칼과 야, 씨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좀 전에 받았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놔둔 지 한 2시간쯤 됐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해체를 해볼까 합니다. 국내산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 이거 덴마크산이에요. 되게 좋은 고기예요.
덴마크산을 한번 볼까요? 덴마크산. 뭐야, 잘라 이거 있잖아. 양아치냐 너?
이렇게 돼 있네. 어우, 다 찼네. 꽉 찼네.
아니 이거를 6개로 등분을 하는데 6등분이 돼 있네. 찍고 있습니다. 한번 이걸로 장미칼 새로 사왔으니까 이걸로 한번. 오, 잘 나가.
뚜껑 넣어드릴게요.
오, 잘 나가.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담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벌써 이렇게 담아놨다는 거. 우리 냉장고 냉동실 비었지. 요건 우리가 오늘 구워 먹을 만큼 구워 먹지 않을까?
이거는 안 담아도 되지 않나?
이거 걸리적거리잖아.
그래요.
쓸 수가 없어.
전화 꺼내올까요?
그래서 이렇게 그건 좀 이따가 따로 찍으시죠. 그래서 아유, 잘 찍으죠. 진짜 이게
쌤, 근데 옷이 진짜 셰프 옷 같아요, 앞에가. 뭐가 앞에 뭐 하나 써있어서 저게 상호명 같아.
저희 상호는 마블러스 뮤직이라는 거.
<laughs> 아니,
어? 저희는 고기 만드는 데가 아니고 곡 만드는 데라는 거. 지금 작업해야 되는데 고기 쓸고 있다는 거. 어? 이게 플레이크가 잘 안 익긴 하네요. 플레이크
고기가 좀 두꺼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조금 더 얇게 썰었어야 됐나? 근데 고기가 되게 냄새는 좋다.
고기 괜찮네요. 물론 우리의 양돈, 우리의 한돈이 좋지만 저희처럼 돈이 없고 좀
이따 먹을 김치.
맛있어, 맛있어?
졸라 맛있어, 오빠.
<laughs> 아니 가수님 졸라가 뭡니까, 졸라가.
미쳤어! 완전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이거 허브 솔트 맛도 나.
어?
먹어봤어요? 먹어봤어요?